안녕하세요. 자, 시간에는 51년 토끼띠의 6월운을 한번 봅시다. 우선 거북도사님의 카드를 쫙 펼쳐놓고 우리가 좋아요 구독도 눌러가면서 어디 51년생 신묘생이죠. 토끼띠의 6월운이라. 일단 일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그런데 51년생이면 이제 나이가 꽤 드셨죠? 이달에는 어떠한 일이 됐건 남의 도움을 받을 생각은 요만큼도 하지 마라. 내가 할 수 없는 것 같으면 별로 기대를 걸지 말아라. 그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괜히 아유 저 친구 해줄 줄 알았더니 안 해주네. 가슴 친다. 내 가슴 내가 치니까 나만 아프다. 그런 생각을 하고 싶어요. 마음만 하늘 남는 거 우리가 그러잖아. 이 나이 먹으면 아, 청춘이야. 그런데 마음만 요 단서가 붙는다 이게야. 그래서 몸이 안 따라주는 청춘은 청춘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세월 탓하면서 그냥 마음 내려놓는 그래야 편한 달이 되겠다. 이 달은 특히 이 구성판을 보니까 더욱더 그러하네. 그러면은 사자성어, 이달 사자성어 한번 얘기해보고 지나갑시다. 생각난 김에. 응? 영녀 과객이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세상은 마치 여관. 응? 여관이 뭐예요? 우리가 잠시 머무르는 곳 아니야. 여관과 같이, 응? 곳이니까 잠시 머물렀다 가는 우리 인생이다. 그러니까 너무 어떠한 것에 이렇게 아마 너무 집착해서 생각을 하지 말아라. 다 쓸데없는 것이다. 왜? 지금 연세가 드셨는데 이달의 운이 별반. 제가 이달의 운 나쁘다 그러는 건 그냥 그렇게 그렇게 그냥 흘러가라는 얘기입니다. 비켜가라는 얘기예요. 알면은 뭐 조금 저기 해도 뭐 괜찮으니까. 자, 우리 인생이라는 게 잠깐 머물렀다 가는 건데 뭐 조금 그 중에서 한 달 정도 조금 뭐 별로 안 좋아 뭐 이랬다고 거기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거북도사님 카드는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 어디 한번 봅시다. 아유, 흑토자네. 마음은 굉장히 강하네. 근데 요 흑토자는 원래 요렇게 보는 거야. 자기 마음을 방어해라. 요거 방패가 아니거든. 방어해라. 내 마음이 이래도 아유 요렇게, 응? 방어해라. 그러면은 기분이 상쾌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어디 진짜 그런가? <laughs> 어디 한번 봅시다. 우리 거북도사님의 이 카드는 어떤 카드냐? 아유, 죽는 거네. 마음을 안 내려놓으면 죽는데 이거 죽을 사자거든. 마음 내려놓으세요. 우리 거북도사님이나 이 왕파 선생이나 똑같은 얘기를 하시네. 아이고 참말로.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 뭐 늙은이가 또 주머니에 돈이 좀 있으면 참 좋은데 돈에 대해서 이 늙은 나이에는 조건이고 환경이고가 다 뭐 사실적 젊은이에 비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죠. 설사 좋다는 건 뭐냐? 자식놈들이 마음 좀 써고 가까이 용돈 좀 푹푹, 용치 좀 푹푹 주면 좋겠는데 그거 쉬운 게 또 아니잖아. 지들 살기 바쁘다고. 아이 참말로. 어찌됐든 들어올 돈 없으니까 돈 쓸 생각하지 마세요. 이달에는 돈이 조금 그래. 마음은 그냥 그런데 아이 참. 하여튼 돈 쓸 생각을 하면 마음에 스트레스가 쌓여요. 돈을 못 쓰니까. 그러니까 돈 쓸 생각을 아예 접어라. 왜? 돈이 안 들어오니까. 그럼 이 거북도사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왕파 선생하고 같은 말을 해주시나? 똑같지 않은 말을 해주시나? 어디 봅시다. 아예 두 이자네. 하늘과 땅에 이 공간에 아무것도 없네. 자, 중간에 딱 이렇게, 응? 사다리를 놓아야지 뭔가 되는데 이게 없다는 얘기야. 지금 빈 공간이야. 빈 공간에 마음이 아이, 우리가 좀 찜찜하니까 빈 공간만 있으면 되겠어. 너무 허전하잖아. 어디 하나 더 뽑아보면은 아유, 나무 목자네. 그래도 빈 공간이라도 기상만큼은 나무가, 푸른 나무가 위로 쑥쑥쑥 자라듯이, 응? 기상만큼은 크게 가자. 노인네가 마음의 풀까지 주고 마음의 기까지 죽으면 안 되니까. 51년생 노인네 맞지 않아요? <laughs> 참나, 뭐 나도 노인네니까 같이 얘기하는 거니까 서운하게 듣지 마시고. 음? 자, 다음에는 어떤 거냐? 사랑. 노인네가 사랑이라. 사랑이라는 것이 우리 이제 내가 나이를 먹어보니까 내가 우리 부모한테 어떠한 사랑을 줬는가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내 자식이 나한테 할 적에 나는 어떻게 했지 우리 부모한테? 어? 내가 한 거 그대로 똑같이 받는 거야. 왜? 내가 부모님한테 잘한 건 생각이 안 나. 못한 거 생각이 나. 그래 자식놈들이 못하는 거 똑같이 생각이 나. 자, 이것이 이달의 사랑에 대한 얘기다. 음? 사랑이라는 것이 원래 인간 모두의 관계를 이어주는 건데 그 중에서 내리사랑이 진짜 사랑인 거야. 그냥 자식들이 조금 서운하게 해도 그냥 뭐 그렇지 뭐, 나 역시 부모한테 잘한 거 없어. 설사 잘했더라도 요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자, 사랑 얘기는 요렇게만 얘기를 합시다. 응? 더 하면 골치 아파. <laughs> 자, 우리 거북도사님은 어떤 사랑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어디 봅시다. 아유, 둘이서만 사랑하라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늘 천자야. 두 이자에 사람 인자가 합치면 사람 인자야. 남편은 부인한테, 부인은 남편한테. 근데 싱글인 사람은 어떻게 해? 싱글인 사람은? 싱글인 사람은 그냥 뭐 대상 하나를 잡어. 방법이 없잖아. 그 대상이 누구? 모르지. 나도 그거야. 카드 한번 뽑아봅시다. 혹시나. 어디 봅시다. 우리 거북도사님은 아이고 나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 이것은 말 한 장 안자예요. 말 한 장 안자는 응? 자, 앞에는 변화를 시키는 개혁할 자의 혁자고 뒤에는 편안한 자야. 무언가 변화해서 편안하기 위한 변화. 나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바로 내가 의지하고 같이 대화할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참 사랑을 나눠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요거 이제 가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자, 지금 뭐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당신이 진짜 지금 알고 싶은 것도 있죠. 뭐 알고 싶죠? 그거 우리 카드에서 한번 뽑아봅시다. 어떤 것을 알고 싶을까? 자, 우리 거북도사님, 한일? 이게 뭐야? 음? 그냥 마음이 갈팡질팡 하지 말고 그냥 쭉 가라는 얘기네. 초지일관, 초심을 잃지 말아라. 그런 얘기네. 그래야지 좋다, 나쁘다? 하나 더 뽑아봅시다. 우리가 좋을 것이냐 나쁜 것이냐 어디 봅시다. 아유, 좋다네. 이건 뱃속의 애기야. 뱃속의 애기는 아기 천사가 지금 잉태돼서 조금 좀 나올 거 아니야. 그것처럼 세상에 좋은 일은 하나도 없다. 그냥 초지일관 생각한 대로 쭉 나가면 당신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런 얘기네요. 참고하셔갖고 우리 좋은 일 한번 기대해 봅시다. 네? 자, 감사합니다.